정년이는 서이레 작가의 스토리와 나몬작가의 작화로 네이버 웹툰에 연재되었다. 일. 작품 개괄. 웹툰 정년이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이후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편견 속에서 여성 국극 배우가 되기를 꿈꾸는 소녀 윤정년의 성장과 그녀를 둘러싼 여러 인물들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특히 정년이 꿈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멘토 역할을 하는 인물인 문옥경과의 관계가 그녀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이야기의 깊이를 더합니다. 이. 정년의 꿈과 매란국극단 입단. 정년은 어린 나이에 홀로 생계를 책임지며 목포에서 조개를 팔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여성 국극단의 공연을 보게 되었고 그녀는 공연에서 전해지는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에서의 마법 같은 순간에 매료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그녀는 여성 국극 배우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후 매란국극단의 연구생으로 입단하게 되면서 정년은 국극이라는 세계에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녀는 자신이 꿈꾸던 국극 무대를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며 배우로서의 자질을 키워나갑니다. 삼. 문옥경과의 첫 만남. 국극단의 남역 스타 배우인 문옥경은 무대 위에서의 강한 카리스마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단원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문옥경은 일찌감치 정년의 남다른 소리 재능을 눈여겨보게 되고 신입 연구생인 정년을 따뜻하게 보살피면서도 그녀에게 단호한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문옥경은 정년에게 단순히 배우가 되는 법뿐 아니라 무대에서의 자세와 배우로서의 마음가짐까지 가르치며 그녀의 성장을 돕습니다. 정년은 문옥경을 마음속 깊이 존경하게 되고 그녀를 통해 무대에 대한 진지한 자세를 배우게 됩니다. 사. 초보 배우로서의 도전과 시련. 정년은 국극에 대한 경험이나 기초 지식이 부족하여 초기에는 여러 어려움을 겪습니다. 특히 춤과 노래를 모두 소화해야 하는 국극에서는 연기뿐 아니라 체력과 발성 훈련도 필수적이었는데 그녀는 이를 감당하기에 체력적으로 한계를 느끼기도 합니다. 문옥경은 그런 정년에게 엄격하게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그녀가 배우로서 단단해질 수 있도록 여러 조언을 합니다. 문옥경의 지도 덕분에 정년은 좌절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며 차츰 국극 배우로서의 자질을 갖추어갑니다.
오. 허영서와의 라이벌 관계. 정년과 함께 국극단에서 연기하는 허영서는 유서 깊은 음악가 가문 출신으로 정년과는 달리 어릴 적부터 풍부한 예술적 환경 속에서 자란 배우입니다. 처음에 허영서는 신입인 정년을 경계하지만 정년의 노력과 재능을 점차 인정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문옥경의 지도 아래 서로의 차이점을 이해하고 성장해 나갑니다. 문옥경은 이 두 사람의 라이벌 관계가 서로를 발전시키는 좋은 경쟁이 되도록 조율해 나가며 정년과 영서가 서로에게 자극이 되어 더 좋은 배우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끕니다. 육. 첫 무대와 문옥경의 지원. 시간이 흐르며 정년은 여러 공연에 참여하면서 실력을 쌓아가고 주요 배역을 맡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녀가 주연을 맡게 된 국극 작품 쌍탑전설에서는 문옥경이 무대 연습부터 철저히 지도하며 정년에게 필요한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문옥경은 정년에게 무대의 중심을 잡는 법, 남역을 소화하기 위한 목소리 톤과 연기 방식 등을 세세히 알려주며 그녀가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정년은 큰 성장을 이루며 공연에서 주연으로 성공을 거두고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칠. 재공연과 새로운 도전. 정년이 주연으로 성공을 거둔 쌍탑전설이 칠 년 후 재공연이 결정됩니다. 이제는 더 성숙한 배우로 성장한 정년은 재공연에서도 주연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허영서와 다시 한번 경쟁하게 됩니다. 문옥경은 여전히 그녀의 멘토로서 곁에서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한층 성숙해진 정년이 스스로의 무대 철학을 가지고 연기할 수 있도록 독립적으로 성장할 기회를 줍니다. 문옥경은 정년에게 스스로 판단하고 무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팔. 문옥경과의 이별과 정년의 성장. 시간이 지나며 정년은 문옥경과 이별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문옥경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 무대에서 은퇴할 준비를 하고 정년에게 진정한 국극 배우로서의 책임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무대를 이끌어갈 것을 당부합니다. 문옥경과의 이별은 정년에게 큰 슬픔이지만 동시에 그녀가 스스로의 무대를 책임지고 국극단의 중심 배우로서 서야 할 때가 되었음을 깨닫게 합니다. 이로써 정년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꿈을 이룬 것이 아니라 국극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고 그 의미를 관객들에게 전할 수 있는 성숙한 국극 배우로 성장하게 됩니다.
구. 등장인물 윤정년, 주인공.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내며 국극 배우가 되기를 꿈꾸는 소녀. 타고난 소리 재능과 강한 의지를 지녔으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문옥경, 매란국극단의 남역 스타이자 정년의 멘토. 뛰어난 연기력과 깊은 국극 철학을 지니고 있으며 정년에게 배우로서의 자세와 마음가짐을 가르칩니다. 허영서, 정년의 라이벌이자 동료. 음악가 집안 출신으로 실력 있는 배우이며 정년과 경쟁하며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서해랑, 매란국극단의 여역 배우. 여역에서 주목받는 인물로 섬세한 연기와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녔으며 정년의 무대 파트너이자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권부용, 국극단의 단원, 다소 과묵하고 진지한 성격. 무대와 동료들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갖고 있으며 연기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배우입니다. 강소복, 매란국극단의 단장. 엄격하고 냉철한 성격으로 국극단을 이끌며 정년의 재능을 인정하고 그녀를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백도행, 국극단의 베테랑 배우. 경험이 풍부한 고참으로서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정년에게 중요한 조언과 격려를 해주는 인물입니다. 홍주란, 국극단의 주역 배우. 매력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배우로 무대 위에서 주목받는 존재감이 강하며 정년에게 무대에 대한 열정을 불어넣는 인물입니다. 십. 작품의 주제와 의의. 정년이는 단순히 국극 배우로 성공하는 이야기를 넘어 여성들이 국극이라는 예술을 통해 자신의 삶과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을 그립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오십 년대라는 시대적 배경 속에서 여성이 겪어야 했던 어려움을 보여주는 동시에 예술을 통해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아를 실현하는 모습도 담아냅니다. 정년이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까지의 과정은 외롭고 험난했지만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성장하게 됩니다. 또한 정년과 어머니의 관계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연결고리로 작용하며 어머니가 이루지 못한 꿈을 딸이 대신 이어간다는 상징적 의미도 지닙니다. 정년이는 여성 국극이라는 독특한 예술 장르를 통해 강인한 여성의 이미지를 부각하며 예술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꿈을 이루어가는 삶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